청주시의회가 휴암동 청주광역소각시설 주민지원금 축소를 위한 조례 개정에 나서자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휴암동 주민들은 20일 오전부터 청주시의회 앞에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해 이날 해당 상임위에서 수정 의결한 홍성각 청주시의회 환경위원장을 규탄하는 우천 시위를 벌였습니다. 개정 조례안은 쓰레기 종량제 봉투 판매 대금의 100분의 10이던 주민지원기금 조성 비율을 100분의 5로 변경했습니다. 이 조례안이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소각장 간접 영향권 내 134가구에 대한 주민지원금은 가구당 1,700만 원에서 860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와 관련 홍 위원장은 세금 도둑을 잡고 경각심을 주려 했다며 주민지원기금의 본래 용도는 주거환경 개선, 육영사업, 자동차 구입, 농기계 구입 등에 사용돼야 했지만 지난해 감사 결과 사치품을 사고 일명 카드깡을 한 정황이 발견됐고 주민감시위원도 규정상 4명 이내여야 하지만 5명까지 늘려놓고 제대로 활동하지 않아 바로잡는 일환이었다며 한때 부자 나라였던 남미 아르헨티나가 퍼주기 정책으로 국가 채무가 가장 많은 최빈국이 된 사례를 대한민국은 잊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11월 22일 날 행정사무감사한 게 있어요.
예, 예.
쓰레기 거기 소각장 그 분리수거해서 들어오는지 감시원이 있습니다. 주민 감시.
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 감시원들이 이제 그걸 지켜보고 뭐 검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여기 쓰레기 상차하는 사람들 그분들 요새는 공무직 공무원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거의.
네.
그런데 그분들이 잘 이제 뭐 분리수거한 거 들어오니까 이제 잘 해갖고 실으니까 그분들이 거의 솔직히 할 일이 없어요.
네.
거기 그냥 제가 여기 사진 찍어놓고 그런 거 있는데 그냥 하루 종일 앉아갖고 이렇게 뭐 놀고 그냥 그늘에 있고 이제 여름에 찍은 게 있는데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다 퇴근을 해요.
네. 네.
그 한 달에 월급 얼마 받는다고 들으셨어요? 한 달에 월급이 500이 넘어요.
아, 예, 예.
그게 한 명도 아니고요.
예.
5명이에요.
네.
그것도 법에는 4명 이내로 돼 있는데 5명까지 법을 위반하면서 협약을 했고 그 당시에. 가구당 지금 1,700만 원씩 작년에 지급을 했어요.
네.
재작년에는 1,670만 원 지급했고 하여간 엄청 많은 돈을 가구당 130가구가 넘는 가구를 그렇게 줘요.
네. 예.
그러면 그걸 이제 주민지원 기금에서 주라는 돈인데 기금의 목적이 사실은 기금은 목적 사업에 쓰라는 거지 가구당 나눠주라는 돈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포퓰리즘이죠.
예. 예.
그런데 그것까지 좋다 이거야. 그렇지만 테레비를 작년, 재작년에 75인치를 570 주고 샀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작년, 재작년에, 작년 3년 전에 그렇게 사고 2년 전에 또 83인치를 800만 원 주고 사요.
네. 예.
그럼 집에 가면 테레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
83인치를 1년 동안 보면 아마 봉사 눈이 멀을 거예요. 앞이 안 보일 거라고.
네. 네.
그 밝은 부셔가지고서 그걸 테레비가 당연히 없지요. 그리고 집에 가면 속된 말로 카드깡을 해가지고 중앙프라자 대리점 사장한테 800만 원짜리 영수증 써주면 너 한 200, 300 줄 테니까 나 한 500만 원, 500, 600 줘.
음. 네. 음.
그렇게 하면 그냥 나는 현금 받아 써버리는 거고 이 세금이 그냥 줄줄줄 새는 거예요.
네. 네. 아.
세금 도둑을 아무도 지금까지 막지 않은 거예요.
네. 예.
이게 나라입니까? 세금이요.
네.
정당하게 적법하게. 저는 거기 그 주민들한테 지원금을 주지 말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제가
아, 그러면요. 그렇겠죠. 예.
요번에 그 줄인 것도 줄인 거지 주지 말자는 게 아니거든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생각이 비슷하고 소각장이 비슷하다면 대한민국이 세금이 줄줄 새는 걸 보고 그냥 헬렐레하고 홍성각을 사창동 성화계신 중림동에서 저를 주민들이 뽑아줄 때 가서 세금 줄줄 새는 거 보고 헬렐레 하고 있어라.
네.
그냥 쳐다보고 있어라.
네.
그렇게 해서 뽑아준 거 아니잖아요.
네.
세금 도둑을 잡는 거예요. 이거는 그 방만경영을 넘어선 거죠.
네. 예. 음.
지하철이 생깁니다.
네.
1927년에 일본의 도쿄에 지하철이 생겨요.
네.
그거보다 14년이나 빠른 1913년에 아르헨티나 부에노스 아이레스에 지하철이 뚫려요.
네.
그 정도로 아르헨티나가 전 세계 4대 부국이었었어요.
네. 아, 근데 지금은 아니죠. <laughs> 예.
그런데요, 조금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그 이탈리아 로마의 어떤 의사가 빚에 시달리고 하니까 그 부인이 아르헨티나로 돈 벌러 떠나요.
네.
그 아들이 마르코인데 마르코가 엄마를 이제 연락이 두절되니까 엄마를 찾아서 이제 그 아르헨티나로 찾아가는 엄마 찾아 삼만리 마르코가 주인공인 그 만화, 그게 그 정도로 잘 살던 나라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런데 몇 년 전에 금융위기, 세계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후진국발 금융위기가 그 발원지가 아르헨티나입니다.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채무가 상당하죠.
나라를 그냥 돈을 싹 퍼주다 보니까 나라가 망한 거예요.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거기에다가 대한민국 선진국으로 누가 갖다 그냥 줍니까?
네. 네.
갖다 퍼줬다가, 그리고 퍼주는 것도 아니고 세금을 도둑질해 가잖아요.
네. 네. 음.
저는 이 범죄를 막기 위해서 한 거지 이거는 방만경연 정도가 아니고 도둑질이에요.
음. 아, 그래요.
이번 개정 조례안은 오는 29일 84 임시회 3차 본회의 최종 의결만 남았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